노래 한 곡 뽑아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Now here's a funky beat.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유튜브 곰감동님, 네, 오늘은 지금 네, 일곱 시 이십육 분이네요. 빨리 나가야겠다. 스쿠버다이빙 예약했거든요. 그리고 오늘은 이 정든 칠 일 동안 살았던 이 집을 떠나서 어, 집에 갑니다. 아, 다른 곳으로 떠납니다. 여기와 작별 인사를. 어, 어디가? 아, 야, 체, 체카. 예, 굿바이. 예. 아, 코콩카. 예. 어제, 어제 이미 인사를 좀 드렸기 때문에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안녕. <laughs> 안녕. 예, 저기 딸내미 여기 아까 그분의 아마 딸내미일 거예요. 정든 이곳을 또 어, 떠나게 되네요. 이름이 뭐냐면은 하트라 맨션입니다. 막 엄청 좋은 호텔이나 그렇진 않았지만 아주 정감 있고 좋은 방이었고, 특히 이 수영장 너무 좋았고요. 저렴한 가격이라 아주 좋았습니다. 칠 일 동안 묵었던 호텔과 작별 인사를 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이, 뭐, 다음에도 또 이 호텔에 기회가 되면 놀러 올 수도 있겠죠. 여러분도 기회가 되면 놀러 오세요. 좋은 거는, 아, 안녕하세요. 예, 오셨습니다. 여기 다이빙 처음 해봅니다. <laughs>
다이빙 쉽습니다. 특히 체험 다이빙 스노클링보다 더 쉬우니까 뭐 전혀 걱정할 거 없이 그냥 물 무서워하거나 그렇진 않죠?
아, 네. 예, 물, 물 좋아해요. 네, 어, 수영이 막 원활하진 않은데요.
네.
그래도 뭐, <laughs> 예.
그 다리 불편하신 분들은 뭐 이 오리발처럼 손에 끼는 거 있어요. 그런 걸로 손으로 젓고 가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아, 아,
어, 그래서 그건 정식으로 이제 다이빙 배울 때, 지금은 어차피 강사님이 직접 움직여 줄 거니까 거기에 대해서 너무 그렇게 고민할 필요 없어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도 물 무서워서 가만 몸 진짜 움츠리고 이렇게만 있다 끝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굳이 다리를 젓는다거나 이럴 필요 없으니까 물속에서 본인 하고 싶은 대로 한번 해봐요.
음, 아, 네네.
근데 너무 세게 막 움직여버리면 같이 가는 강사님이 힘들 거예요.
아, 예. 아, 그렇네요.
그냥 살랑살랑 물속에 살랑살랑.
음, 강사님은 저기 외국 분이시, 태국 분이시죠?
아니요, 한국 사람이요.
아, 진짜요? <laughs> 다행이네요.
체험 다이빙 같은 경우도 그렇고 다이빙이 되게 멘탈적인 부분이 많이 필요해요.
네.
그래서 물을 무서워하는 사람도 많고 한국 사람들 막상 들어가 보면 되게 긴장하는 분들 되게 많아요.
아, 아,
그래서 그거를 말로 풀어줄 수 있어야 다이빙 성공할 확률이 높아요.
네. 아,
그래서 무조건 한국 사람이 한 명이 가서 다 이제 멘탈 케어를 해줘야 돼요.
음,
그게 아니면 다이빙을 포기한다거나 실패할 확률이 되게 높아요.
아,
무조건 한국인 강사가 따라가요.
아, 다행이네요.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그래서 영어 못한다고 하신 거예요?
네. 또 강사님이랑 소통 안 될까 봐요. 어, 근데 한국 분들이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일을 하시는구나.
그렇죠.
네, 일단 다이빙 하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어, 다이빙 하는 곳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도착했습니다.
큐알코드 들어가면서 한번 찍고 갈 거거든요.
네.
그래서 핸드폰이나 이런 거 눌러서
안녕하세요. 예. 예.
그 휴대폰에 아, 왜 괜찮아요.
아, 안녕하세요. 어, 아, 한국 분이시구나.
오늘 담당, 네, 담당 다이빙 진행할 강사입니다. 네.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아, 저 실례지만 제- 이게 그 촬영하고 있거든요.
아, 네, 괜찮아요.
그래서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유튜버
유튜버 그 하려고.
하려고, 음, 아, 알았으면 모자로 쓰고 온 건데, 머리가 너무.
<laughs> 예, 아, 예. <laughs> 제가 뭐, 아니, 실례가 된다면은 미리 얘기해 주시면은.
아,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laughs>
안녕, 바이바이.
The temperature is normal. The temperature is normal.
저는 Tonictank 미야 강사입니다.
아, 예.
네.
반갑습니다. 저는 김완혁입니다.
완혁 씨. 네. 바다 수영은 해보셨어요?
바다요?
네.
그 계곡은 많이 해봤는데요.
아, 계곡은 해보시고 처음이세요?
바다는 많이 못 해봤어요.
아, 그래도 해보신 경험은 있으시네요?
그렇죠.
아, 하고 큐알코드 보여주세요.
예. 음.
Thank you.
예. Thank you. 무언가를 까먹은 것 같기도 하고.
여기 딱 하고 요만 저희 다리 이동할 거거든요.
예.
아, 저 침대에서 누워서 다이빙 하시는 분 구독, 좋아요.
예.
<laughs> 알림 설정.
어, 예. 어제 막 그 인트로를 만들었어요. 예. 이거 이따 보여드릴게요.
어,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여기가 다이빙 보트 승선하는 찰롱 항구고요. 여기 계단 조심하시고 여기 바닥에 조금 기름이나 물기 있어서 미끄러울 수 있거든요.
예. 예.
그거만 주의해 주시면 돼요.
아, 예. 바다 초록색이네요. 그 푸켓타운 쪽에 저 밑에 쪽 바다 걸어가 봤는데 그게 흑색이더라고요.
네. 네. 네네.
<laughs> 예.
거기는 약간 뻘입니다. 어, 바다 구성물이 뻘이어가지고 진흙 뻘이어서.
아, 예. 음. 어, 이거.
자, 오늘 우리 탈 다이빙 보트이고요.
예.
안녕.
어디가
자, 신발은 벗어서 여기 박스에 보관해야 되거든요.
신발 뭐요?
네. 잠시만요. 제가 먼저 타고
예.
손을 잡고요.
음. 예. 예.
이쪽으로 들어갈게요.
네. 사와디카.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어, 정신없네요.
여기 앉으실까요? 이쪽으로 오십시오.
아, 여기요?
네, 이쪽에 앉을게요.
혹시 멀미 하시나요?
뭐야, 일, 일단은 안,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말미 괜찮아요?
네.
저희 배 타고 한 두 시간 정도 이동할 거예요.
아, 두 시간이에요?
혹시나 멀미 기...
먹을까요? 네.
네, 드시는 분 만약에 오랜만에 뵈는
어, 예.
뭐 한번 쭉 읽어보세요.
네, 멀미약 드실게요.
예.
오늘 설명드렸어?
어, 입수하고 출수하는 것만 제가 장비를 어떻게 입고 어떻게 벗고 올라오는 게 가장 편안하고 안전한지만 제가 신경 써드리고, 본인이 도움이 필요한 부분과 필요하지 않은 부분만 저한테 얘기해 주시면 제가 거기에 맞춰서 진행해 드릴게요. 식사 안 하셔도 돼요. 어, 이 층에 한번 올라가실래요?
네, 식사하시나요?
저희는 어, 할 때도 있는데 안 할 때가 더 많습니다. 매일 배를 타니까 어, 손님들은 맛있다지만 저희는 이제 좀 질리고 물리는?
아, 네. <laughs> 아, 보고 와야겠네요.
<laughs> 네.
네. 네, 배가 되게 울렁울렁. 네, 일단은 이 배를 타고 두 시간이나 가야 된대요. 멀미 뭐 걱정을 하진 않는데 두 시간이라 그래서 혹시 해서 아무튼 예, 엄청난 그 주의사항들을 엄청 많이 들었고 요 보트에 대한 안내랑 뭐, 어, 엄청 많이 들었어요. 무슨 얘기들을. 그 서약서 그런 것도 쓰고요. 여기 혹시 사고가 났을 때 그런 거에 대한 이런. 네, 배가 굉장히 울렁울렁 울렁대는 그런 모습. 예. 예, 시끄러워서 뭐 얘기도 하, 잘 못하겠네요. 히. 나는, 나는 바다 사나이. 식사하고 계시네. 어, 이 중심 잡기 겁나 힘드네요. 제가 계속, 어, 다이아몬드 스텝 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다이아몬드 스텝 원, 투, 쓰리. 네, 예, 사진 하나 찍고 가야겠네. 예. 이 바다에 제가 들어갑니다. 들어갈 것 같아요. 들어갈 수 있겠죠. 그리고요.
보이는 게 라차 야에서 저 뒤에 살짝 보일랑 말랑 하는 게 라차 노이서.
와, 아, 저, 저기까지 가는데 두 시간이 걸려요?
저 뒤에 있는 섬.
아, 뒤에 있는 섬까지.
들어가잖아요. 다이빙 보트만 라차노이섬까지 내려가거든요.
음, 아,
라차노이섬이 좀 더 멀리 있어서 좀 더 있습니다.
저기, 저기도 위험한 물고기 없어요?
아, 없습니다. 위험한 물고기 근처는 제가 어, 보여드리지 않아요. 가까이 가지 않습니다.
<laughs> 어, 아, 네.
걱정 안 하셔도.
네, 예, 선생님이 보호해 주신다 그럽니다.
지금 트래블 비자 받고 있는 거예요?
아니요, 무비자예요.
진짜로? 아, 지금 여행 계획은 얼마예요?
잘 가까워지질 않네요. <laughs>
아, 지금 푸켓에서 운영하는 다이빙 보트 중에서 이 배가 제일 속도가 빠르죠.
아, 진짜요?
네, 다른 배는 덜
좋은, 좋은 것 같네요. 근데 저도 경험이 많으면 와, 이거 좋다 할 텐데 처음 해봐서.
그쵸? 아, 네, 푸켓은
네, 노래 한 곡 뽑아보겠습니다. 네, 네. 어린 시절 우연히 들었던 잊지 못할 한마디, 세상은
것이라고 용기를 내 넌 할 수 있어.
우리들 모두의 모아서 거센 바람 파도가 난 내일 위한 거야. 네, 여기 배는 이렇게 어, 먹을 것들이 있습니다. 다 먹었네? 내 거 없네. 저는 지금 아직 어, 아침에 물 들어가서 그 혹시 멀미할까봐 그냥 뭐 안 먹고 있습니다. 이따 점심이나 맛있게 먹죠 뭐.
안전하게 들어갔다가 안전하게 나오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마스크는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내가 압력 평형할 때 코를 확실히 잡아주신다는 거, 콧구멍을 완벽하게 막아주셔야 된다는 거, 마스크랑 코랑 같이 음 하면서 시선을 마지막에는 위쪽으로 살짝 본다는 느낌으로 음 해주시면 입으로 마시고 입으로 내뱉는 겁니다.
예, 좋아요.
네, 그래서 혹시나 물속에서 코로 숨을 쉬게 되면 제가 알 수가 있습니다. 왜? 여기서 공기방울이 뽀글뽀글뽀글뽀글 입으로 호흡하려고 의식적으로 노력을 해주셔야 네. 자, 마스크 깝깝하니까 이제 벗으실게요. 스쿠버 다이빙 중에 호흡기라는 장비를 사용, 손은 사용할 수 있는 어, 반경 거리가 있습니다. 나의 상체 정도, 내 반경 이내에서는 사용. 제일 중요한 손은 언제 쓰냐? 저랑 커뮤니케이션 할 때 서로가 정확한 의사 전달이 안 되기 때문에 수신호로 얘기를 합니다. 뭘까요?
잘한다.
아, 그쵸. 따봉, 너 너무 잘해. 퍼펙트 해가 아니고 올라갑시다 라는 수신호입니다. 자, 요거는 상승 수신호.
<laughs>
요거는 뭘까요?
내려가.
그렇죠. 하강입니다. 자, 이제 우리 내려갈 거야. 자, 요거는 뭘까요?
멈춰.
그렇죠. 스탑, 멈추세요.
<laughs> 예.
네, 어, 음. 요거는
팔이 저란 건가요?
진정해, 괜찮아, 캄 다운입니다.
아, 컴 다운.
내가 요렇게 하면
누가, 예.
압력 평형하세요. 까먹고 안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만약에 침을 삼켜서 압력 평형이 되어가지고 코를 잡고 하면 압력 평형 안 하신다. 그러면 저한테 오케이라고 해주셔야 돼요. 압력 평형이 잘 안 돼서 불편하다면 저한테 이상해요 라는 수신호입니다. 이거 해볼까요? 자, 체험 다이버들이 제일 많이 하는 수신호죠. 이상해요, 귀가 이상해요, 마스크가 이상해요, 이상해요, 가슴이 답답해요, 배가 아파요.
상해.
자, 이상해요 수신호입니다. 그러면 슈트만 입고 앉아 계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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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목 마르시면 물? 어, 거꾸로 입으셨네. 내가 지퍼가 어디로 가도록? 위로 가도록 얘기 드렸는데.
그쵸?
약간 긴장되시나요 지금?
뭔가 다른 거였구나. 네, 아,
어, 어. 이렇게 보여드리기까지 했는데 로고가 앞으로, 지퍼가 등 뒤로.
저, 아,
어. 입으시면 이렇게 지퍼가 등 뒤로 가도록. 네.
네.
슈트만 입고 앉아 계세요.
네.
자, 요것만 당겨드릴게요. 목 마르시면 물 좀 드릴까요? 우리 탱크 안에 공기가 수분이 없는 건조한 공기여서 물속에서 호흡 한 이십 분 정도 하면 입이 마른 느낌이 듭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저기 물이 조금 남아있어요.
괜찮아요? 물 남아있어요? 그러면 들어가기 전에 물 조금 더 드세요.
네.
백 퍼센트 입이 말라서 숨이 깝, 어, 깝깝한 느낌이 들어요. 거꾸로 입을 때도 있거든요. <laughs> 약간 지퍼가 이렇게 앞쪽에서 눈으로 보고 당기는 게 맞다고 생각하시나 봐요.
아, 예.
어.
네. 이거 맞나?
맞겠지 뭐 이렇게.
발을 만세하시고 자, 만세 해볼게요. 네, 됐습니다.
카메라는 안 들고 갈 거고요. 일단 첫 다이빙은.
네. 네.
첫 번째 다이빙 하고 두 번째 다이빙은 언제 가요?
한 시간 정도 쉽니다. 어, 올라와가지고 점심 먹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다이빙 들어가고, 지금 두 번 신청하셨는데 오늘 이 다이빙 부키는 세 번 다이빙이 가능해요.
아, 여기서요?
첫 번째 해보시고 두 번째 바로 이어서 해보시고 재밌으시면 세 번째 이어서 한 번 더 하셔도 되고, 아니면 두 번을 연속하시고 세 번째 쉬셔도 되고, 한 번 추가하시게 되면은 금액은 삼회 오천오백 바트여서 천 바트 더 주시면 되고. 네, 그래서 일단 한번 해보시고 어, 오늘 두 번 할 건데 한 번 쉬고 마지막 때 할 건지 이어서 할 건지 아니면 세 번 다 할 건지 그거는 식사하시면서 어, 본인 선행해서 저희한테 얘기해 주시면 돼요. 어?
이 잘 통하는 거겠죠?
아, wetsuit는 이거보다 원래 훨씬 더 조이게 입어야 돼요.
아.
내 체온을 계속 뺐습니다. 어, 그래서 몸에 깎게 있는데 체험 다이빙이어서 여, 여유 있는 겁니다 지금. 자, 마스크 한번 써보실게요. 마스크 영상이 자, 스트랩 양쪽에 당겨주시면 돼요. 뒤로. 됐나요? 너무 꽉 안 호흡기 아, 이, 후 상태로 해주세요. 자, 코로 숨 쉬면 안 되시고 입으로만 숨 쉴게요. 자, 포즈 버튼 앞에 칙칙 한번 눌러보실게요. 자, 마스크 코 한번 잡아보실게요. 압력 평형할 때 문제 없습니까? 자, 오케이 할 때 수신호 어떻게? 문제가 있을 때는 어떻게? 이상해요. 그쵸. 준비되셨어요? 제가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저 잘 보세요. 어떻게 들어가는지. 호흡기 입에 무시고, 자, 조금만 더 앞쪽으로 나오실게요. 엉덩이, 허벅지가 더 완전 바깥쪽으로 빠질 때까지. 너, 너, 너. 그냥 앉아서 조금 밀, 엉덩이를 밀어서 조금만 나오세요. 그대로 앉으시면 돼요. 자, 호흡기 마스크 꽉 잡으시고 뒷, 그 스텝이 밀어줄 거예요. 자, 어, 다리 그냥 그대로 편안하게. 자, 하나, 둘, 넷. 하나, 둘, 셋.